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리가 내리기 시작한다는 상강입니다. 상강은 24절기 중 18번째로 이 시기에는 단풍이 절정에 이르고 국화도 활짝 피며 가을 추수가 마무리되는 때라고 합니다. 국철 1호선 병점역을 중심으로 조성되는 병점복합타운은 대규모 상업시설과 주거시설, 업무시설이 들었으며 병점역 아이파크 2666세대 외에도 진안 신도시 등 주변 25만여 가구가 이용할 것으로 분석되며 GTX-C 노선과 동탄 도시철 트램 등 트리플 역세권 입지입니다. 화성시 병점역 아르스비아 상가는 일반 상업지역에서 3층에서 지하 3층에서 지상 9층까지 건축되며 6층에서 8층까지 근로복지공단 화성지사 입주가 확정되었습니다. 상가 건물에 공기업이 입주하게 되면 오랫동안 사용하므로 연 6% 정도의 안정적인 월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어 은퇴 시기에 중장년의 노후생활 보완용으로 추천해 봅니다. 확실한 월세 상가로 공기업 임대 맞춰진 병점역 아르스비아 분양호실로 추천드리는 708호의 경우 전용면적 42.63평방미터 약 12.9평, 분양가는 2억 1,700만원으로 소액투자로 매월 106만원 받을 수 있습니다. 710호의 경우 전용면적 16평대 54.88평방미터, 분양가 2억원대 후반으로 월세는 137만원 받을 수 있으며 604호의 경우 전용면적 68.88평방미터, 20평대 분양가 3억 9천만원 정도로 월세 192만원을 받는 플랜입니다. 트리플 역세권으로 입지가 좋아질 병점역 복합타운 아르스비아 상가 상청부 공기업 임대상가 분양받아 안정적인 월세 받으실 생각 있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안정적인 임대로 자녀 호실 금방 계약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